배가 아파요.
배가 아파요.
왜요? 근데 뭐 먹었, 뭐 하거나 먹어서 배 아파요?
고대야 먹어야겠다.
아니면 음, 그 그냥 배 아파요.
음. 그냥 아프,
어렸을 때 왜 해가지고.
음, 그냥 아픈 것 같아요.
왜요? 그러면은 약 많이 줘야 돼요. 약 많이 먹여야 해요. 응.
막 조금만 주세요. 아가 너무 써요. 조금만.
근데 약 엄청 많이 줘야 돼요.
조금만.
아기한테 맨날 맨날.
그래요?
네.
맛있다, 아직아.
그래? 아, 아가 잘 먹어요? 왜 선생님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죠? <laughs> 그거 다 먹을 거 아니죠? 응.
여기에 다 아픈 사람들이에요.
조금만.
여기에 다 아픈 사람들.
본 사람?
네. 여기에 다 아픈 사람들이에요.
다 먹었어요? 분명히 먹은 것 같은데. 먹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. 아니에요? 음.
아깐가.
아까가 먹은 거야? 아가가 먹은 거예요? 그래요? 어? 이상하다. <laughs> 입속에 있는데요? <laughs>
그리고 근데 배에다가 바르지 마시고 요 꽃 요거 해, 뭔가요?
음.
이거 뭔가요?
그거 약국 사람들만 만들 수 있는데요. 약이에요.
그래요? 무슨 약?
음, 아플 때 하는 약,
바르는 약이요?
먹는 약입니다.
그래요?
또 줘요.
반대로 붙여야지요. 이거 하고 그 위에 붙여주세요. 그렇지.
엄마 이거 엄청 많아요.
우와. 와, 왔습니다, 선생님.
네.